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특수교육학을 시험에 맞게 가르치는 최한솔입니다. 오늘은 특수교육 교육과정 총론, 즉 이천이십이 특수교육 교육과정 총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 예정이에요. 다시 말해서 과거와 어떻게 좀 바뀌었는지 위주로 살펴볼 거고요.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추후 영상으로 조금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즉 오늘은 네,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위주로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특수교육 교육과정 총론, 뭐 여기 나오는 것처럼 어, 이천이십이 삼십사 별채 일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고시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좋고, 그 내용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교육부 고시 제 이천이십이 다시 삼십사 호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유아교육법, 그리고 장애등에 대해 특수교육법, 그리고 국가교육위원회법에 의해서 이렇게 고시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바뀌었다고 언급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 뭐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개정된 이 특수교육 교육과정은 언제부터 시험에 나오느냐, 뭐 쉽게 얘기해서 유치, 유치원과 초등 같은 경우에는 내년부터 공부해야 되고, 그리고 내후년부터는 중학교, 고등학교가 포함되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삼 년에 공부하신 분들 같은 경우 유초등은 이 교육과정을 봐야 되고, 중등 같은 경우는 보면 좋고 안 봐도 상관없는 내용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교육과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관심 있는 분이나 아니면 유, 어, 초등 그리고 유치원 선생님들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교육과정 총론이라고 해서 차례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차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렇게 일 부와 이 부 이렇게 안 나와 있고요. 총틀어서 나와 있죠. 그래서 유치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일반 누리교육과정과 동일하고 알고 있고요. 그리고 초중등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다고 알고 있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아, 일 부는 유치원, 이 부는 초등과 중등이 봐야 되는데 중등은 당장 필요는 없다. 자, 그리고 내용을 살펴보시면 이 부 내용에서 이렇게 교육과정 성격이 나오고, 그다음 뭐 교육과정 구성의 방향, 그리고 학교 교육과정 설계와 운영, 그리고 학교급별 교육과정 편성 운영의 기준, 그리고 학교 교육과정 지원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원래라면 뭐가 먼저 나와야 되냐면, 어, 예전 십오 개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교육과정의 성격과 교육과정의 구성의 방향이 제일 먼저 이렇게 언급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언급되는 게 이 유치원 교육과정과 관련된 내용이 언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급됐던 게 뒤에 있는 이 학교급별 교육과정 편성 운영의 기준이 이렇게 언급이 되었고, 그리고 언급되었던 게 학교 교육과정의 설계와 운영, 마지막으로 학교 교육과정 지원 부분이 이렇게 언급이 되었죠. 다시 말해서 이렇게 순서를 바꾼 내용 같은 경우에는 뭐 소위 말해서 이 교육과정에 강조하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 총론 내용을 읽어보시면 어, 여기 나와 있는 학교 교육과정 설계와 운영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원래 이천십오 같은 경우에는 편성과 운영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설계와 운영이라고 이렇게 한 이유는 제가 판단할 때, 그리고 아직 조금 더 이제 관련된 자료가 나오면 다시 설명해 드리겠지만, 설계 같은 경우에는 다시 말해서 처음부터 맡고, 어, 맡겨서 너네들이 알아서 해라는 의미고, 편성 같은 경우는 있는 내용을 너네들이 바꾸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학교에 자율성을 부과했다는 측면에서 이런 내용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여기 나와 있는, 어, 학교 교육과정 설계와 운영 부분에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특히 이 설계 원칙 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 내용과 거의 새로운 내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건 차례도 약간 바뀌었다. 지금 볼 거는 이제 이 부에 나와 있는 초중등학교 교육과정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부 내용을 이렇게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자, 이 부 내용의 첫 번째가 초중등학교 교육과정이죠. 이 초중등학교 교육과정은 성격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성격 같은 경우에는 기존 십오 개정과 그렇게 눈에 띄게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뭐 국가 수준의 공통성을 얘기하고, 그리고 학교 교육과정 관련된 자율성, 주도성 같은 걸 얘기하고, 너네들이 알아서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평가도 할 수 있겠다는 기존의 내용과 별 차이가 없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격에 관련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교육과정의 구성의 방향이 나오고요. 이 구성의 방향에 지금 십오 개정과 다른 내용 또는 새로운 내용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죠. 자, 이 장에서는 국가교육과정의 개정 배경과 중점을 설명하고, 이 교육과정으로 교육을 받는 사람이 갖출 것으로 기대되는 모습과 중점적으로 길고자 하는 핵심 역량 및 교육 목표를 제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교육과정의 구성의 중점은 뭐고, 추구하는 인간성은 뭐고, 핵심 역량은 뭐고, 그리고 학교 교육 목표는 뭔지를 구체적으로 써놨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초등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 또한 시험 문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거겠죠. 핵심 역량이겠죠. 이 추구하는 인간성을 구현하기 위해 학교 교육의 전 과정을 통해 중점적으로 기울여야 능력이 핵심 역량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교육과정의 구성의 중점이라고 해가지고요. 왜 이게 십오 개정에서 이십이로 바뀌었는지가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 설명한 내용을 그냥 간단하게 본다고 하면 사회 불확실성, 그리고 상호 존중과 공동체 의식의 함양, 그리고 맞춤형 교육에 대한 요구가 증가되고, 그리고 교육과정 의사결정 과정에서의 다양한 주체들의 요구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거를 만족하기 위해서, 즉 어, 그동안의 교육과정 발전 방향을 개선하면서 미래 사회를 살아갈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삶을 이끌어가는 능력을 함양할 수 있도록 이 교육과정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오는 게 이 교육과정의 구체적인 중점이겠죠. 그래서 이 중점 같은 경우에도 뭐 기존 내용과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건, 어, 없지만 그래도 좀 눈에 띄는 표현들이 있어요. 예컨대 뭐 이를 위한 교육과정 구성의 중점은 다음과 같다라고 하면서 디지털 전환, 기후, 생태, 환경 변화 등에 따른 미래사회의 불확실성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과 자신의 삶과 학습을 스스로 이끌어가는 주도성을 함양한다. 다시 말해서 능동성과 이렇게 주도성을 함양하는 내용이 좀 눈에 띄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제 이렇게 넘어가면 예전에는 표현이 없었죠. 모든 학생이 학습의 기초인 언어, 수리, 디지털 기초 소양을 갖출 수 있도록 하고 학교 교육과 평생 교육에서 학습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예전에는 학교 교육만을 포인트로 줬는데 이제는 평생 학습까지도 얘기를 한다는 거. 그래서 나머지 내용 같은 경우에는 기존 내용과 그렇게 차이는 없지만 제가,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와 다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눈에 띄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이러한 교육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야 될 인간성과 핵심 역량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인간성 그리고 핵심 역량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십오 개정과 다른 점이 없습니다. 그 대신 이 핵심 역량 같은 경우에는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자기관리 역량, 그리고 지식 정보 처리 역량, 창의적 사고 역량, 그리고 심미적 감성 역량, 그리고 공동체 역량까지 동일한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협력적 소통 역량이라는 용어가 좀 바뀌어 있죠. 예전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의사소통 역량이라고 했었지만 지금은 협력적 소통 역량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리고 이러한 핵심 역량으로 길러야 길 수 있도록 각각의 학교 목표, 교육 목표가 이렇게 언급이 나오는데, 이 내용 같은 경우에도 십오 개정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이 교육과정 구성의 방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급했던 내용이 어, 주로 바뀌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눈에 띄는 학교 교육과정 설계와 운영 부분이고요. 예전에서는 이거를 학교 교육과정 편성과 운영을 불렸죠. 그만큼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앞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 장에서는 초중등 교육법에 근거한 국가교육과정에 따라 학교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운영할 때 지향해야 할 방향과 고려할 일반적인 원칙을 제시한다라고 돼 있죠. 마찬가지로 설계의 원칙이 뭐고 교수학습이 뭐고 평가가 뭐고 모두를 위한 교육과정 기회 제공이 뭔지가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구체적 내용을 본다고 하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네 가지 내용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당연히 첫 번째 설계 원칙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이 부분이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보시면 가, 학교는 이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학교 교육과정을 자율적으로 설계 운영하며 학생의 특성과 학교 여건에 적합한 학습 경험을 제공한다 하면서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들 같은 경우에도 기존 내용이 포함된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내용들도 있는데 읽어보시면 전반적으로 비슷한데 약간의 표현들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좀 눈에 띄고요. 그리고 나 학교 교육과정은 모든 교원이 전문성을 발휘해서 참여하는 민주적인 절차와 과정을 거쳐 설계 운영하며 지속적인 개선을 위해 노력한다고 하면서 기존에 봤던 내용, 뭐 학교 교육과정 운영위원회라든지 그리고 뭐 여기 나와 있는 어, 동학년 모임, 교과별 모임, 현장 연구, 자체 연수 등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계 원칙 같은 경우에는 뭐 시험 문제에서도 나왔지만 제가 보기에는 조금 바뀐 내용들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두 번째는 교수 학습인데 이 교수 학습 같은 경우에도 살짝 살짝 바뀐 것들이 꽤 있다는 거. 특히 이 부분에 보시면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이런 내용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 좀 바뀐 내용들이 많으니까 이런 내용도 눈여겨보셔야 되겠죠. 자, 이 교수학습의 가, 학교는 학생들이 깊이 있는 학습을 통해 핵심 역량을 활용할 수 있도록 교수학습을 설계해서 운영한다라고 하면서 뭐 기존에 있던 내용들이 비슷한 내용들이 있는데 눈에 띄는 내용 같은 경우는 이런 내용들이 눈에 띕니다. 자, 학습 내용을 실생활 맥락 속에서 이해하고 적용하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학교에서의 학습이 학생의 삶에 의미 있는 학습 경험이 되도록 한다. 의미를 부여하고요. 그리고 오. 교과의 깊이 있는 학습에 기반이 되는 언어, 수리, 디지털 기초 소양을 모든 교과를 통해 함양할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한다. 아까 앞에서 봤던 내용이 이렇게 언급이 된다는 거. 그리고 나 같은 내용이 이렇게 돼 있죠. 나라고 하면서 학교는 학생들이 수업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학습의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교수학습을 설계하고 운영한다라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 토의토의 학습과 관련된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그리고 개별 학습과 소집단 협동학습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키워주기 위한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제일 눈에 띄는 건 이 토의토록과 관련된 내용이라는 거. 자, 그리고 다 교과의 특성과 학생의 능력, 적성, 진로를 포함해서 학습 활동과 방법을 다양화하고 학교의 여건과 학생의 특성에 따라 다양한 학습 집단을 구성해서 학생 맞춤형 수업을 활성화한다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구체적인 어, 내용들이 언급이 돼 있는데 이 중에서 좀 눈에 띄는 내용이 뭐가 있냐면 어, 이 정보통신기술 매체를 활용해서 교수학습 방법을 다양화하고 학생 맞춤형 학습을 위해 진, 어, 지능 정보 기술을 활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에이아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다문화 가정 배경, 가족 구성, 장애 유무 등의 학습자의 개인적 사회문화적 배경을 다양성 이해하고 존중하며 이를 수업에 반영할 때 편견과 고정관념, 차별을 야기하지 않도록 유의한다. 이런 내용이 새롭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 교수와 학생 간, 학생과 학생 간 상호 신뢰와 협력이 가능한 유연하고 안전한 교수학습 환경을 지원하고 디지털 기반 학습이 가능하도록 교육 공간 환경을 조성한다. 계속적으로 나오는 게 이 디지털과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 언급이 된다는 거. 그래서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죠. 세 번째, 다양한 지능정보 기술 및 도구를 활용해서 효율적인 학습을 지원할 수 있도록 디지털 학습 환경을 구축한다라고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험 문제 나왔던 오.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교육적 요구에 다양한 학생들을 위해 필요할 경우 어, 의사소통 지원, 행동 지원, 보조학 지원들을 제공한다. 그래서 뭐 수업 참여도와 관련된 내용이 나왔었는데 이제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이런 표, 표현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세 번째 평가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 내용과 뭐 그렇게 차이점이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자, 삼. 평가 내용을 보시면 평가는 학생 개인의 교육 목표 도달 정도를 확인하고 학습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며 교수 학습지를 개선하는데 중점을 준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나 학교와 교사는 성취 기준에 근거해서 교수 학습과 평가 활동이 일관성 있게 이루어지도록 한다라고 하면서 이러한 구체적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평가 방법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다 학교는 교과목의 학 성격과 학습자 특성을 고려해서 적합한 평가 방법을 활용한다고 하면서 수행평가 내실화 서술형과 논술형 평가의 비중을 확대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도 그렇게 얘기했던 에이아이 관련해서 학교의 여건과 교육활동 특성을 고려해서 다양한 지능정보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학생 맞춤형 평가를 활성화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교육과 관련해서 이런 내용이 나오죠. 개별 학생의 발달 수준 및 특성을 고려해서 평가 계획을 조정할 수 있으며 특수학급 및 일반 학급을 제약하고 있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을 위해 필요한 경우 평가 방법을 조정할 수 있다. 이 평가 방법과 관련된 내용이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모든 학생을 위한 교육기회 제공 관련된 내용인데 이 내용 같은 경우는 기존 내용과 그렇게 차이가 없다라는 거. 그 대신 약간의 용어 같은 걸로 좀 바뀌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예컨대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특수교육 교과용 도서 및 통합교육용 교수학습 자료 이런 것들이 눈에 띄고, 그리고 예전 이천십오 개정 특수교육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이 교육과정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거를 명확하게 이렇게 표시해줬다는 부분이 좀 눈에 띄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학교 교육과정 설계 운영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많이 나왔지만 뭐 지금부터도 많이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그래서 초등 같은 경우는 관련 내용들을 좀 유심히 보시는 게 조-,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세 번째가 학교급별 교육과정 편성 운영의 기준이죠. 이 학교급별, 어, 교육과정 편성 운영의 기준에서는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초등 부분이기 때문에 초등과 관련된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나오는 게 뭐냐, 기본 사항입니다. 이 기본 사항 같은 경우도 뭐 특별히 바뀐 내용은 없지만 이런 내용들이 좀 눈에 띕니다. 자, 학년 간 상호 연계와 협력을 통해 학교 교육과정을 유연하게 편성 운영할 수 있도록 학년군을 설정한다. 이 학년군이 있었죠. 근데 다만이라는 표현을 보시면 다만 창의적 체험활동과 일상생활 활동은 학생의 교육적 요구에 따라 생활 연령과 발달 수준을 고려해서 학년군을 통합해서 운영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체와 일상생활 활동, 다시 말해서 기본교육과정 같은 경우는 좀 이번에 눈에 띄는 게 일상생활 활동 영역이라는 게 생겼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창체와 마찬가지로 학년 공부를 통합해서 운영할 수 있다는 내용이 눈에 띈다는 거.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게 이 기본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기본교육과정 교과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자립과 사회통합에 필요한 기초학습, 생활기능, 진로 및 직업 적응 등의 능력을 기르는 내용으로 구성한다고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전부터 강조되었던 전환과 관련된 내용으로 기본교육과정에서는 이 진로 연계 교육이라는 표현을 써서 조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학교 극간 전환기의 학생들이 상급학교의 생활 및 학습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진로 연계 교육을 운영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눈에 띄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늘 나오는 안전과 관련된 내용이 이렇게 늘 나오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기본 교육과정의 일상생활 활동 영역 같은 경우에는 네, 학교가 이렇게 정한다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교과 주제는 예전 십오 개정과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특별히 눈에 띄는 내용이 뭐가 있냐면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 기본 교육과정 운영하는 특수학교, 그리고 일반 학교와 특수학교에 배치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교육과정 운영 방법이 좀 다르게 설명이 됐었는데 지금은 기본 교육과정 관련된 내용 학교는 이렇게 따로 빼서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일반 및 특수학급에 배치된 특수교육 대상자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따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로 기본 교육과정 운영하는 특수학교는 장애 정도가 심한 학생의 교육적 요구를 반영해서 교과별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실수를 감축해서 일상생활 활동으로 편성할 수 있다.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창체보다는 일상생활 활동으로 편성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구체적 내용이 나와 있, 있고요. 그리고 시각장애 또는 청각장애 학생이 다른 장애가 함께 있는 경우 교육적을 지원하는 별도의 교육활동을 병행하거나 대체해서 평생 운영할 수 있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시각장애 특수학교, 청각장애 특수학교 같은 경우에는 공통교육과정에 특수교육 공통과정을 운영하는 형태로 돼 있었지만 현재 특수학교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지적장애인데 시각장애 있고 지적장애, 청각장애 애들 꽤 많아요. 그런 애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언급을 해두었죠.
그리고 예전에 있던 일반 학급과 특수학급, 다시 말해서 통합교육을 중점으로 된 애들 같은 경우 뭐 기존에 있던 내용과 별 차이가 없지만 눈에 띄는 내용이 이렇게 교육과정을 바꾸기 위해서는 네, 학교 교육과정의 운영위원회 결정을 따른다는 내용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마도 제가 판단할 때에는 또 네, 학운위에 또 들어가가지고 관련된 내용들을 얘기해야 될 거고, 학교 교육과정 운영위원회에서도 이 얘기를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눈에 띄는 내용은 이 사와 관련된 내용이 눈에 띈다. 그리고 뭐 나머지 내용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 기본사항 같은 경우에도 조금 조금씩 많이 바뀐 내용이 있고, 특히 지금 일상생활 활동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진로와 관련된 내용, 그리고 진로 연계교육과 관련된 내용이 눈에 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공통교육과정 및 선택중심 교육과정 편성 운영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초등학교죠. 초등학교 관련된 내용 중에서 십오 개정에 비해서 이십이 개정에서 가장 눈에 띄는 내용이 지금 창체 부분입니다. 이 창체 부분 내용에 보시면 십오 개정에서는 자동공직 네 가지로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십이 같은 경우는 자유자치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즉 봉사활동 부분이 이렇게 빠져 있다는 사실이 제일 중요합니다. 뭐 관련된 내용 같은 경우에도 창의적 체험할 때 조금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선, 어, 공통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어, 십오 개정과 좀 다른 부분이 이렇게 정보교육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 실과와 그리고 학교 자율시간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이 눈에 띄는 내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편성 운영 기준 내용을 본다고 하면 기존 내용과 그렇게 별 차이가 없어요. 없는데 지금 그 내용 중에서도 여기 특수교육과 관련된 내용, 라 학교는 특수교육 대상생을 위해 필요한 경우 교과별 증감시술을 활용해서 점자, 시각장애 자립생활 또는 수어, 농인의 생활과 문화 등을 창체 포함해서 운영한다고 돼 있죠. 예전에는 시각장애인 자립생활과 농인의 생활과 문화밖에 없지만 지금은 점자와 수어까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시각 청각장애인과 관련해서 특수학교에서 별도의 교육과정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체적으로 명시해놨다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 육 학년에 관련해서 지역 연계와 특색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위한 학교 자율시간 편성 관련된 내용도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입학 초기 및 상급 학교 진학하기 전에 학기 일부 시간을 활용해서 학교 간 연계 및 진로교육을 강화하는 진로 연계 교육을 편성 운영한다. 아까 앞에서 봤던 진로 연계 교육 관련된 내용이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중학교와 연계해가지고 그런 내용도 지금 언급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일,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실내 외 놀이 및 신체활동 기회를 충분히 제공한다는 그러한 내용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내용을 반영해 가지고 당연히 기본교육과정에서도 관련 내용들이 언급이 되어 있는데, 기본교육과정 내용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초등학교라고 하면서 현재 아까 얘기했던 어, 초등학교 교육과정은 교과와 창의 체험활동, 일상생활동을 편성한다라고 하면서 일상생활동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일상생활 활동 같은 경우 의사소통, 자립생활, 신체활동, 여가활동, 적응생활 이렇게 생활기술 중심으로 편성된다고 언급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예 이렇게 네, 시간 배당 기준에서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 그리고 아까 앞에서 봤던 내용 있잖아요. 그 내용도 이제 언급이 되어 있는데, 그걸 보기 앞서서 여기 기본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학교는 학교의 특색, 학생, 교사, 학부모의 요구 및 필요에 따라 자율적으로 교과 분별, 창의적 체험활동, 일상생활활동 간 오십 퍼센트 범위 내의 실시를 증감 편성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단지 체육예술 같은 경우는 기준 시술을 편성할 수 없지만 여기 나와 있는 교과 창체 그리고 일상생활 활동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증감해서 편성 운영할 수 있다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앞에 나와 있던 이 진로 연계 교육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학교는 필요할 경우 학생의 장애 특성 및 교육적 요구에 따른 교육 내용을 창의적 체험활동과 일상생활 활동으로 편성 운영할 수 있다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앞에서 봤던, 어, 이렇게 일 학년과 관련해서는 네, 입학 초기 프로그램이 언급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일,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실내외 놀이 및 신체활동 기회를 충분히 제공하겠다는, 어, 공통교육과정 내용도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게 간단하게 이제 우리는 어, 기본교육과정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봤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특수교육 교육과정 총론 부분을 살펴봤는데, 지금 제가 언급했던 내용이, 어, 십오와 이십일을 좀 구분짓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 포인트가 아마도 이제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크니, 어, 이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지금부터 살펴보는 게 아무래도 좀 나은 시험 공부 대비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